survival bahasa. Apa kabar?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네, 구루발리 인사드립니다. 어, 오늘 survival bahasa 그 두 번째 편, 네, 숫자에 대해서 좀 배워보려고 합니다. 어, 왜냐하면 일상생활 하시거나 이 한 달 살기 하시다 보면 가장 중요한 게 돈 계산이에요. 물건 가격 얼만지, 깎으려면 얼만지 돈 계산을 해야 되는데, 돈 계산을 하려면 기본적으로 숫자를 배우셔야 됩니다. 그래서 오늘은 제가 숫자 간단하게 인도네시아에서 살면서 반드시 알아야 될 숫자까지만 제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기본적으로 영어 숫자를 좀 알고 계시는 분들은 에, 이해가 빠르실 거예요. 간단하게 외우시면 됩니다. 네, 첫 번째 일부터 십까지 먼저 배워볼게요. 가장 쉽습니다. 쉬운 부분이니까 요거는 특별히 외우는 방법은 없습니다. 그냥 암기하셔야 돼요. 그래서 자, 일은 satu입니다. Satu, dua, tiga, empat, lima, enam, tujuh, delapan, sembilan, sepuluh. 네, 이게 일부터 십인데요. 네, 다시 한번 반복해 볼게요. Satu, dua, tiga, empat, lima, enam, tujuh, delapan, sembilan, sepuluh. 자, 여기서 delapan을 조금 중심으로 보시면 delapan은 세음절이잖아요. 삼음절이잖아요. Delapan인데요. 일상생활에서 이게 겪다 보시면 delapan이라고 하는 현지인은 잘 없고요. Lapan이라고 줄여서 얘기를 많이 합니다. 그래서 lapan이라는 말과 delapan이라는 말은 같은 뜻이다. 당황하지 말고 lapan이라는 말과 delapan이라는 말 같은 뜻이다. 예, 이렇게 기억해 주시면 돼요. 자, 그러면 일부터 십까지 배웠으니까 이제 십일부터 이십까지 배워볼게요. 십일은 sebelas입니다. Sebelas, sebelas. 이 앞에 se라는 말은 satu, 일의 축약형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뒤에 belas는 이 십일부터 십구까지에 붙일 수 있는 단위입니다. 영어로 하면 영어는 thirteen, fourteen, fifteen, sixteen 이렇게 나가잖아요. 예, 그거랑 비슷한 뜻으로 belas를 붙이는 겁니다. 그래서 십일은 sebelas고요. 십이는 dua belas입니다. 이가 dua였잖아요. 그래서 십이는 dua에 belas만 붙여주시면 돼요. Dua belas. 십삼은 tiga belas겠죠. 십사, empat belas, lima belas, enam belas, tujuh belas, delapan belas 또는 delapan belas 줄여서 얘기할 수 있고요. 십구는 sembilan belas, 이십은 dua puluh입니다.
십이 sepuluh였잖아요. 다시 말해서 스 숫자 일의 축약형, satu의 축약형 se고요. Puluh가 십 단위입니다. 그래서 십은 sepuluh였고 이십은 dua puluh입니다. 네, 이렇게 기억하시면 조금 이해가 쉬울 것 같아요. 그러면 이십일은 dua puluh satu겠죠. 이십이는 dua puluh dua, dua puluh tiga, dua puluh empat, dua puluh lima, dua puluh enam, dua puluh tujuh, dua puluh delapan, dua puluh sembilan, tiga puluh. 그죠? 예, 똑같습니다. Tiga puluh부터 sembilan puluh sembilan, 구십구까지는 쭉 차례대로 이렇게 반복됩니다. 그래서 tiga puluh, empat puluh, lima puluh, enam puluh, tujuh puluh, delapan puluh, sembilan puluh, sembilan puluh satu, sembilan puluh dua, sembilan puluh tiga, sembilan puluh empat, sembilan puluh lima, sembilan puluh enam, sembilan puluh tujuh, sembilan puluh delapan, sembilan puluh sembilan, seratus. 백을 seratus라고 합니다. 다시 se는 satu의 축약형이고요. Ratus는 백 단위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sepuluh가 십이었잖아요. 백은 seratus입니다. 예, 쉽죠? 그래서 백이 seratus고요. 백부터 또 구백구십구까지는 또 반복되는 형태입니다. 그래서 만약에 백일은 seratus satu고요. 만약에 백십일은 seratus sebelas 이렇게 쓰겠죠? 그리고 백이십오는 seratus dua puluh lima, 백육십구는 seratus enam puluh sembilan. 그러면 구백구십구는 어떻게 할까요? Sembilan ratus sembilan puluh sembilan 이렇게 해주시면 구백구십구가 됩니다. 예, 요까지는 충분히 앞부분만 숙지를 하시면 쭉 구백구십구까지 얘기하실 수 있어요. 그리고 천 단위는 seribu입니다. 예, 마찬가지로 satu의 축약형 se를 먼저 쓰고 천 단위인 ribu를 붙여주시면 돼요. 그래서 seribu, 예, 이게 천입니다. 그러면 천부터 또 구천구백구십구까지는 또 반복되는 겁니다. 예를 들면 천일, seribu satu가 되겠고요. 이천이백이십이, dua ribu, dua ratus, dua puluh dua 이렇게 반복해 주시면 되고요. 오천오백오십오 해볼게요. Lima ribu, lima ratus, lima puluh lima. 그러면 구천구백구십구는 sembilan ribu, sembilan ratus, sembilan puluh sembilan. 네, 쉽죠? 반복만 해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이제 만 단위가 나오잖아요. 우리나라는 만 단위가 따로 있지만 인도네시아는 만이 따로 없습니다. 그래서 sepuluh ribu라고 써줍니다. 마치 영어의 ten thousand이랑 똑같은 거죠. Sepuluh를 먼저 써주고 천 단위인 ribu를 붙여주는 겁니다. 그래서 sepuluh ribu, 이게 만입니다. 그러면 인도네시아에서 많이 쓰는 화폐 단위인 만 루피아, 이만 루피아, 오만 루피아. 자, 요거 십만 루피아까지 제가 한번 해볼게요. 만 루피아는 sepuluh ribu rupiah, 이만 루피아는 dua puluh ribu rupiah, 오만 루피아는 lima puluh ribu rupiah가 되겠죠. 그리고 seratus ribu rupiah라고 하면 seratus ribu 하면 십만이잖아요. 그래서 seratus ribu rupiah 하면 십만 루피아가 되는 겁니다. 예, 인도네시아 화폐 중에 가장 큰 단위가 십만 루피아짜리잖아요. 그래서 seratus ribu까지만 알고 계셔도 충분합니다. 단 물건 가격이 조금 더 비싼 것들은 예, 백만 단위까지 올라가기 때문에 백만까지는 알고 계셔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백만 단위는 satu juta입니다. 다시 말해서 구십구만 구천 루피아까지는 지금까지 배우신 걸로 그대로 사용하시면 됩니다. 자, 구십구만 구천 루피아는 sembilan ratus, sembilan puluh, sembilan ribu 하시면 구십구만 구천이 되겠죠. 그리고 백만이 됐을 때는 satu juta입니다. 네, 여기서 참고하셔야 될 점, 지금까지 sepuluh부터 seribu까지는 satu의 축약형 se를 써줬는데요. Satu juta는 se로 줄이지 않고 그대로 satu juta, 백만 단위인 juta를 붙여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영어로는 one million, 인도네시아 말은 satu juta, 예, 이렇게 얘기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백만 루피아인 satu juta rupiah를 배웠으니까 천만 루피아, sepuluh juta rupiah라고 쓰시면 되고요. 일억 루피아, seratus juta rupiah, 예, 여기까지만 알고 계셔도 물건 사시는 데는 충분히 금액을 이해하실 수 있을 겁니다. 네, 이렇게 seratus juta까지만 해도 충분한데요. 네, 참고로 네, 혹시나 뭐 큰 계획을 세우고 있으신 분도 있기 때문에 십억 루피아는 인도네시아 말로 satu miliar라고 표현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보통 인도네시아 사람들은 satu M이라고 줄여서 표현을 하는데요. 어, satu M 같은 경우는 지금 환율로 따지면 어, 칠천육백만 원 정도 되겠네요. 한국 돈으로. 그래서 satu M이 대략 그 정도 되는 금액이다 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네, 오늘 숫자에 대해서 한번 배워봤는데요. 어, 도움이 되셨는지 모르겠습니다. 그래서 숫자는 일상생활에서 가장 기본이 되는 거기 때문에 반드시 암기하셔야 어, 생활하시는데 문제가 없을 거라고 생각됩니다. 네, 오늘 알려드린 정보가 유익하셨다면 좋아요, 구독 많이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네, 다음 시간에 좀 더 알찬 내용으로 여러분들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따다!